이거 정답이 삼 번이거든요. 근데 뭐 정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우고서 말씀드려볼게요. 다 푸셨을 테니까 정리해보면 연필 공장의 입지 지점을 고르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지점이냐면 이런 지점이에요. 총 운송비를 최소로 할 수 있는 지점이거든요. 맞죠? 그러면 봐봐. 총 운송비라는 거는 원재료 운송비에다가 연필 운송비를 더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에다가 공장을 설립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나무 산지를 여기서 가, 나무 갖고 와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나무랑 흑연으로 연필 만드는 거니까. 그 다음에 흑연을 일일이 갖고 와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돼요? 그 다음에 연필 만들었어. 이 연필 어디다 갖다 줘야 돼? 시장에 갖다가 파는 거지. 이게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요 단위가 중요한데 연필 일 톤 생산에 필요한 양이 있단 말입니다. 이게 나무가 삼 톤이고요. 흑연이 이 톤이고요. 연필 이렇게 가운데 바 표시한 거는 연필 일 톤이 생산됐겠죠. 연필 일 톤 만드는데 나무가 삼 톤 필요하고 흑연이 이 톤 필요한 거잖아. 그러니까 무려 오 톤이나 써가지고 연필 일 톤밖에 못 만드는 거야. 사 톤이 날아가는 거죠. 이거 이해되실까요? 그러면
이, 이 표시는 뭐예요?
가운데 바 표시. 그러니까 표시 안 한 거지. 그러니까 연필 일 톤 생산에 필요한 양을 적어놓고 연필이니까 표시 안 했나 봐. 그러니까 연필 일 톤 생산에 필요한 양이 나무는 삼 톤, 흑연은 이 톤인데 연필 일 톤이니까 일을 써야 되는데 안 썼다고.
아, 그냥 이만.
네, 그렇죠. 왜냐면 여기 있으니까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됐죠? 근데 여기 지금 거리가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거리를 기준으로 해서 운송비를 계산해야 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근데 단위도 보여요. 여기 단위가 톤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천 원 per 킬로미터 톤이에요. 이거 두 개를 곱하면 톤 톤이 소거돼요. 이렇게 약분돼. 이거의 단위가 뭐가 되냐면 이게 되는 거지. 천 원 per 킬로미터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기준을 연필 일 톤으로 잡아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연필 일 톤을 생산하는 데서 나무가 삼 톤 필요하고요. 이 나무 삼 톤을요. 여기 운반하는데 일 톤당 운, 운반하는데 운송비가 얼마야? 이천 원이죠. 이천 원. 그러니까 두 개를 곱하면 이게 얼마 됩니까? 육천 원이 되고요. 이거의 그 내용이 뭐냐면 연필 일 톤을 생산하는데 나무가 몇 톤 필요해? 삼 톤 필요하고요. 그때 일 킬로미터당 얼마 운송비가 드는 거야? 육천 원. 이런 의미지. 다시 오케이. 요거까지는 되셨죠? 단위. 이거 의미가 뭐냐? 이거 두 개를 곱할 거란 말입니다. 왜냐면 이거 두 개 곱해주면 톤 톤 소거되니까. 맞아요? 그럼 이게 육이잖아요? 이게 단위가 뭐냐면 육천 원 per 킬로미터잖아. 이게 무슨 의미냐? 연필 일 톤을 생산하는데 나무가 삼 톤이 필요해요. 이 나무 삼 톤을 일 킬로미터 운반하는데 육천 원 든다 이런 말이라고.
됐죠? 그럼 똑같이 해볼게. 좀 기다려봐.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요? 십이죠? 만 원이잖아. 그럼 이게 뭐냐? 이런 거 아니에요? 연필 일 톤 생산, 연필 일 톤 생산하는 흑연이 몇 톤 필요해? 이 톤 필요하지. 이 톤을 몇 킬로 운반하는데? 일 킬로 운반하는데 얼마 든다고? 십천 원이니까 만 원이지. 아, 이게 이해되시냐고. 됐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이건 일 톤인 거잖아. 맞죠? 이거 얼마인데? 이천 원이지. 연필 일 톤을 일 킬로그램 운반하는 얼마 든다? 이천 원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죠. 여기까지 돼요? 그러면 이걸 표를 그려서 한번 제가 해볼게요. 먼저 느낌상 뭐가 제일 많이 들어? 돈. 흑연이잖아. 흑연. 흑연이잖아. 맞아? 그럼 답은 얘 같긴 해. 흑연이랑 가까워야지 흑연비용이 빠질 거니까. 이해돼요? 얘는 안 될 거 아니야. 나무산지나 시장은 너무 흑연이랑 멀잖아. 그러니까 흑연비용이 되게 많겠지. 다른 것들에 비해서 흑연이 압도적으로 큰 거 아니야? 그래서 저는요, A, B 정도는 계산 안 할게요. C, D 정도만 비교해 볼게요. 됐을까요? 보십시오. C, D, E예요. 됐죠? 자, 나무가 있고요. 흑연이 있고요. 그다음 연필. 이렇게 운송비가 들 거잖아요. 표를 그려서 한번 확인시켜 드려보죠. 이렇게 보면 봐봐. C의 공장을 설립했어요. C에. 됐죠? 나무 몇 킬로 와야 돼? 사 더하기 사, 팔 킬로지. 이렇게 올 수도 있어. 삼 더하기 육으로 올 수도 있어. 이렇게 갈 이유가 없지. 최소 비용이니까. 그러면 이게 몇 킬로야? 팔 킬로미터. 됐죠? 아까 이거 기억나실까요? 연필 일 톤을 지금 기준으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나무 몇 톤 필요하다고? 삼 톤 필요하고 이 삼 톤을 일 킬로미터 운반하는데 얼마 든다고? 육천 원 든다며. 얘는 육천 원 드는 거잖아. 얘는 만 원 들고 얘 얼마 들어? 이천 원 이렇게 드는 거죠? 여기까지 돼요? 자, 흑연 보십시오. C산지면 흑연이 얼, 몇 킬로죠? 영 킬로지. 왜냐하면 여기에 그냥 있으니까. 맞아요? 연필은 몇 킬로예요? C에 있으면 이렇게 가면 구죠? 이렇게 가면 팔 킬로잖아. 팔이지, 팔. 이해돼요? 그럼 이거에 대한 그 C 공장에 설립했을 때 운송비용은 어떻게 되냐면 나무가 육천 원 든다 그랬잖아요. 육 곱하기 팔 더하기 십 곱하기 영 더하기 이 곱하기 팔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이죠. 여기까지 되세요? 네, 요 계산인 거죠. 요 계산.
됐죠? 됐어? 죄송한데 D 채워봐 지금. 본인이 채워봐. 음. 자, 제가 해볼게요. 여기 보십시오. 이번에 불러봐봐. D에다가 공장을 설립했어. 나무 몇 킬로 와요? 사 킬로. 이거 될까? 따라오셨어요? 그 다음에 D에다 설립했어요. 흑연 몇 킬로 와야 돼? 사 킬로. D에다 설립했어요. 연필은요? 삼 더하기 삼, 육 킬로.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초반에 여기까지 작성하는 게 힘들지. 육십이를 찾는 게 힘들지. 그러니까 이거 어쩔 수 없어. 문제를 많이 풀면서 경험을 쌓을 수밖에 없어, 이거. 그 다음에 이잖아요. 그러면 여기거든요. 여기다 설립하면 나무 몇 킬로예요? 삼 킬로지. 그 다음에 흑연은 몇 킬로입니까? 이렇게 가면 칠 킬로잖아요. 더 기니까 안 되고 육 킬로. 일, 이 와야죠. 연필은 몇 킬로? 삼 킬로. 이렇게 되겠죠. 다 됐죠? 계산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근데 하고 싶은 게 좀 있어요. 자, 봐봐. 육 곱하기 사 더하기 십 곱하기 사 더하기 이 곱하기 육 이렇게 되거든요. 그 다음 얘가 얼마냐면 육 곱하기 삼 더하기 십 곱하기 육 더하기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 계산 다 해도 돼. 근데 이렇게 하면 계산량이 좀 많을 수도 있잖아요. 자, 제가 검은색으로 써볼게. 이렇게 계산하시면 어때? 약분해봐. 일, 오, 삼 이렇게 약분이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보여드리면 삼, 오, 일, 삼, 오, 일, 삼, 오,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 다음 이거 보일까요? 우리는 정확한 값이 필요해. 비교만 하면 돼. 비교만 하면 되지. 그러니까 삼이 여덟 개고 삼이 네 개고 삼이 세 개 있는 거잖아요. 영을 만들면 편하니까 삼이 세 개 있는 걸 빼면 어때 이렇게? 그럼 얘가 뭐로 바뀌어? 영, 얘가 일, 얘가 오. 이런 계산이 편하잖아. 제 말 이해될까요? 이런 걸 좀 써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영이 있으니까 그냥 내비두고요. 얘는 일이 몇 개 있죠? 여덟 개, 여섯 개, 세 개 있죠? 몇 개 뺄 겁니까? 이렇게 빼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이게 되시겠어요? 그럼 정리하면 여기서는 안 쓸게요. 그럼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거잖아. 이게 얼마입니까? 십오, 영, 오잖아. 그럼 얘가 얼마인데? 이십. 여기까지 됐죠? 얘는 얘만 얼마예요 벌써? 이십이죠? 다른 거 삼이니까 얘 그냥 뭐보다 커? 이십보다 크지. 마이너스 값이 없으니까. 그럼 여기는요. 얘가 얼마입니까? 삼십이죠? 그럼 당연히 이십보다 크죠. 정답 뭐 하셔야 돼? C. 그래서 얘야. 이해되셨어요? 됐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